에녹과 강정현의 결혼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안겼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발생한 여러 이슈들이 사회적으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강정현이 입은 웨딩드레스의 가격 논란은 이들의 특별한 날을 단순한 축하로 그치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강정현의 웨딩드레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섬세한 디테일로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지만 그 가격이 수천만 원에 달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팬들과 대중들은 결혼식은 사랑의 축제인데 왜 이렇게 과도한 비용이 드는가? 라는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지적은 현대 결혼 문화의 본질에 대한 심각한 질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결혼식 준비에 들어가는 비용은 단순한 예물이나 웨딩 드레스만이 아니라 결혼식장 대관료, 음식, 사진 촬영 등 다양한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젊은 커플들은 결혼식을 위해 엄청난 경제적 부담을 느끼고 있으며 이로 인해 결혼을 미루거나 포기하는 경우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결혼식이 단순한 개인의 행복을 넘어서 사회적 문제를 환기시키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이승철의 발언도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는 결혼을 서두르는 것 같다는 의견을 제시하며 결혼은 단순히 사랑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는 현대 사회에서 결혼에 대한 압박과 기대를 지적한 것으로 많은 젊은 세대가 느끼고 있는 고민을 반영하고 있었습니다. 결혼이라는 주제가 단순한 개인적인 선택을 넘어 가족과 사회의 기대에 얽매이는 현실을 드러냈습니다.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드러나는 경제적 부담은 결혼이라는 행위 자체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웨딩드레스와 같은 외형적인 요소가 결혼의 진정한 의미를 흐리게 만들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커플들이 결혼식의 화려함이 아닌 두 사람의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결혼의 본질을 다시 생각해보게 됩니다. 결혼식 당일, 에녹과 강정현은 그들의 사랑을 축하하기 위해 많은 이들과 함께했습니다. 결혼식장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장소로 꾸며졌고 많은 하객들이 이들을 축복했습니다. 그러나 그들 사이에 흐르는 기쁨 속에서도 웨딩드레스의 가격과 결혼에 대한 압박이 가끔씩 그들을 괴롭혔습니다. 우리의 결혼이 정말 사랑의 시작이 맞는지 고민했어. 에녹은 강정현에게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강정현은 그의 손을 잡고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결혼은 우리 둘의 사랑을 공식화하는 것이지만 그 과정에서 생기는 부담은 우리가 함께 이겨내야 할 도전이야. 두 사람은 결혼식을 통해 서로의 사랑을 재확인하며 이러한 도전이 그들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줄 것이라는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은 그들의 시작일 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의미와 개인적인 성찰이 담긴 중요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결혼식은 이제 단순한 연애의 연장선이 아닌 현대 사회에서 결혼이라는 선택이 가지는 복잡함을 보여주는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결혼에 대한 다양한 시각이 존재함을 인식하게 된 이들은 앞으로도 서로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찾아갈 것입니다. 이처럼 에녹과 강정현의 결혼식은 그들의 개인적인 사랑을 넘어 결혼을 둘러싼 다양한 사회적 문제를 환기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며 결혼이라는 주제를 통해 더욱 깊이 있는 대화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